안녕하세요. 대구 팀아우토입니다. 이천십사 년식 벤츠 S클래스에 부메스터 트위터와 송풍구 엠비언트를 설치했습니다. 기존에 장착된 송풍구나 부메스터는 디자인이 다소 밋밋한 느낌이 많죠. 교체를 하게 될 부메스터 트위터와 송풍구 엠비언트입니다. 깔끔하지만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실내 분위기를 더욱 멋지게 연출할 수 있죠. 장착을 하고 나면 실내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지는데요. 장착한 부메스터나 송풍구 모두 벤츠 엠비언트 라이트와 연동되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제품 각각의 디자인도 정말 멋지고요. 생각 이상으로 실내 변화가 많이 느껴져서 C클래스나 E클래스에도 시공하려는 분들도 많죠. 혹시나 시공 원하신다면 저희 팀아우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